네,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Shuri입니다. 자, 5월 20일, 현재 촬영하는 날짜는 5월 19일입니다. 5월 20일부터 5월 25일까지, 다른 나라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중국은 5월 20일부터 5월 25일까지 국외부재자 선거가 진행이 됩니다. 총 중국 내 지역의 8군데 영사관에서 투표가 가능한 상황입니다. 자, 어디에 있냐면요. 베이징, 상하이, 선양, 광저우, 청두, 시안, 우한, 칭다오 이렇게 8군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각자 분들께서 저도 지금 이제 편집을 해서 집어넣을 건데, 그 중국의 각 성별로 이 영사관들이 담당하는 지역이 있더라고요. 거기에 이제 맞는 영사관에 가셔서 투표가 가능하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. 저 역시도 현재 상하이에 거주 중이기 때문에 상하이 영사관에 가서 진행할 예정이고요. 투표를 저는 5월 24일 토요일 가서 투표를 하려고 합니다. 네, 저번 21년도인가요? 네, 투표 때는 제가 수조우 지역에 이 봉쇄로 인해서 투표를 못했었거든요. 그래서 많이 아쉬웠었습니다. 이번에는 꼭 투표에 참여해서 한국인으로서 이 참정권을 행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부디 주말도 돼 있으니까요. 24일, 25일, 예, 토요일, 일요일 되어 있으니까 꼭 가셔서 투표하시고 투표 때문에 이제 고생하시는 공무원분들 또 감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Shuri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